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분양 정보입니다.
청주시 송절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영 지웰 테크노폴리스 센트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구도심을 기준 테크노폴리스 부지는 보기에도 어마어마한 청주 산단의 신흥 주거 구역입니다. 주상복합 건물이며 청약 당시 매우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입지가 제일 좋은 곳의 금액까지 주변과 비슷하거나 저렴하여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단순히 직주 근접이 뛰어나다는 것이 끝이 아니라 주거지의 목적을 잘 이끌어내는데요. 테크노폴리스 최중심에 입지하여 도보권으로 지역 내 상업시설, 편의시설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며 북청주역을 통해 수도권 및 전국 광역 접근성 또한 높아집니다. 주변에 공원이 많으며 단지 제일 앞에 위치하여 열린 조망과 정남향의 채광까지 더욱더 쾌적한 생활을 보낼 수 있습니다. 기업 확장과 새로운 산단 개발 등 많은 일거리와 개발효과 등으로 인구 유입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보이네요. 오피스텔 2개 동에 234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1.5대 전부 자주식 주차입니다. 광폭 설계로 주차의 여유도 주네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아파트 못지않으며 유닛 또한 일반 아파트처럼 잘 나왔습니다. 더 발전해 나가는 청주 테크노폴리스에서 뛰어난 주거 환경을 가진 신영 지웰 푸르지오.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 빛나는 청주 테크노폴리스에서 신영 지웰 테크노폴리스 센트럴입니다.